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 저희 첫째랑 겨울방학 스케줄 관련으로 얘기를 나눴어요. 그러면서 저희가 좀 나누었던 대화가 어떤 건지 조금 공유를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저희 둘째 지금 피아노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수업하는 김에 잠깐 짬이 나가지고 영상 켰어요. 우선 초등학교 6학년의 마지막 겨울방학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예비 중학생인 거죠. 그래서 기존과는 조금 또 느낌이 달랐던 것 같아요. 이제 학교도 옮기게 될 것이고, 이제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옮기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받아들여야 하는 새로운 것들이 많잖아요. 이런저런 대화를 나눴는데요. 첫 번째는 이거였어요. 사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이의 마음이 확고하고 저는 그거를 지지하기 때문에 저는 뭐 더 이상의 설득이라던가 뭔가 더 추가적으로 뭐 설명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우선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쭉 성장을 하지 않았고, 그러니까 중고등학교를 미국에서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그 자유분방하지만 그 자신의 선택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해봐서, 그리고 인생을 살면서 공부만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고 다른 것들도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어려서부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아이가 좀 그런 식으로 경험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컸어요. 그런데 점점 한국에서 지내면서 제 의도와는 달리 그 한국 시스템상 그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런 거에 아이는 둘째치고 제가 너무 불만이 많은 거예요. 초등학생 때는 뭐 다양한 독서도 하고 다양한 경험도 했으면 좋겠고 이런저런 생각들을 가지고 육아 교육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중학생이 되면 중고등학교 총 6년이 남은 거잖아요. 그 대학이라는 입시까지. 그래서 그거를 그냥 무시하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또 조금 더 알아보니 또 점점 <laughs> 점점 한국에 있기가 싫은 거죠. 그러니까 저는 뭐 이미 다 끝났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우리 아이에게 이런 교육 시스템이 있는 한국에서 성장을 하는 게 좋은 걸까에 대해서 조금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이가 성장하면서 정말 좋은 교육을 받았으면 좋겠고, 소위 그 모두가 원하는 바늘구멍에 꼭 우리 아이도 넣어야만 하는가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솔직히 아이랑 대화를 나누었지만 아이가 뭐 결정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서포트를 해줄 건데, 저는 사실 계속 아이에게 세컨 옵션을 줬어요. 한국에서만의 교육이 가장 베스트는 아닐 수도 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다양한 곳에서 교육을 받을 수도 있으니 옵션을 좀 오픈을 해보자. 예를 들어 미국 같은 경우는 공부뿐만 아니라 다양한 뭐 운동이라던가 음악이라던가 봉사활동, 뭔가 캠페인을 참여할 수도 있고요. 이런 다방면으로 뭔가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다. 꼭 무조건 만점을 받아야만 원하는 전공을 하고 그 학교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 최근에 캐나다로 유학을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역시 계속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무조건 좋은 대학교를 나와야 인생이 성공을 하고 그런 성공이라는 공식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부터서도 뭐 학부를 서울대로 나온 것도 아니고 뭐 스카이를 나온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희 아이도 뭔가 계속 줄 세우기, 식의 교육을 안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계속 막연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캐나다를 간다 그러면 저는 솔직히 맹목적으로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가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어렸을 때 유학을 꿈꿨던 것도 뭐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 이런 식으로 영어도 한국어도 잘하면서 다양한 분야의 그런 학문을 배우겠다. 그리고 만약에 대학을 가면 내가 원하는 그런 과에 들어가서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가 이제 조금 사춘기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아이는 놀랍게도 뭐 너무 당연할 수도 있지만 저랑은 굉장히 생각이 다르더라고요. 저희 아이는 한국에서 학교를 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또 쫙 장황하게 서로 대화를 나눴어요. 역산출도 하고 어느 학교를 가고 싶은지, 어느 과를 가고 싶은지, 그거를 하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대화를 나눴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공부만 잘하기를 바라지 않잖아요. 북 스마트 말고 스트리트 스마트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좀 지혜롭고 슬기로운 아이로 컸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 조금 더 이타적인 아이로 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굉장히 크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좀 대화를 나눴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조금 빠를 수도 있고 어찌 보면 또 늦었을 수도 있겠죠. 또 어느 가정에서 생각했을 땐. 그래서 저는 좀 뭐랄까 중학교 입학하기 전에 이런 대화를 나누는 것도 좀 좋지 않을까 싶어서 네, 영상을 켜게 됐고요. 네, 좀 답답한 마음에 <laughs> 또 와인도 한잔 하면서 네, 아이의 생각을 수용하려고 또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뭐 미국을 가야 된다, 뭐 캐나다를 해외를 가야 우리 아이가 뭐 잘 될 수 있다, 이런 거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어요. 왜냐면 결국 우리 아이가 헤쳐나가야 되는 아이의 삶이기 때문에 정답은 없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제가 경험한 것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험을 할 수도 있어 라고 제 경험담을 아이에게 얘기를 해주는 경우였고, 아이의 생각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런 얘기 했어요. 되게 보석 같은 우리 아이들인데, 각자의 반짝반짝하는 빛이 있는 아이들인데, 모두가 바라는 뭔가를 하고 싶으면 어쨌든 첫 번째 관문인 수능이라고, 뭐 수시든 정시든 어쨌든 첫 번째 관문인 대학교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1차적으로 뭐 노력한 결과에 대해서 성공이든 실패든 뭔가 자기가 원하지 않으면 그것이 아무리 좋은 대학의 무슨 과더라도 그것은 성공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네, 노골적으로 얘기 나눴어요. 네, 예를 들어 우리 아이가 어떤 과를 들어가고 싶대요. 어느 학교에 어떤 과를 가고 싶대요. 그래서 계산기로 가볍게 산출해 줬어요. 너가 거기를 들어가려면 학교에서 이 정도는 해야 되고, 그리고 어느 고등학교를 가야 뭐 유리할 것 같고, 그래서 이러이러한 step by step을 밟아야 내가 원하는 그 꿈이라는 첫 번째 관문인 그 모 학교의 모 과를 들어갈 수 있겠다. 그러니 너는 이제 어떻게 하루하루를 지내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네, 이런 얘기를 나누었어요. 그리고 아이랑 그 대화를 나눴는데 제 마음이 왜 이렇게 착잡한가요? <laughs> 아, 우리 아이들 왜 이렇게 불쌍한가요? 그까지 시험이며 대학이 뭐라고. 아이러니하게도 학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뭐 예를 들어 제가 우리 아이 수학 과외 선생님을 구할 때 솔직히 서울대 수학과 과외 선생님이랑 예를 들어 저기 모 학교의 수학과 선생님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할 때 물론 인성도 중요하고 그동안의 뭐 티칭 경력도 중요하고 하겠지만 어쨌든 학벌이 좋을수록 눈길이 더 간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하나예요. 네, 중고등학생 때 얼마나 근성 있게 공부를 열심히 꾸준히 했는가, 그리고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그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얼마나 치열하게 살았는가. 근성으로 따졌을 땐 아, 이 사람은 어쨌든 노력했구나 를 검증할 수 있는 거죠. 대학교 이름이니까 그런 의미에서 초년기 때는 조금 간판의 위력을 발휘할 수도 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뭔가를 하고자 할 때 좋은 학교를 들어가고 좋은 학점을 받는 건 유리하다. 무엇이 되었든 간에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유리할 수밖에 없다. 라는 얘기도 솔직하게 우리 아이랑 나눴고요. 그리고 나서 뭐 회사를 취직을 하고 나서 자신의 경력을 쌓아가는 건 학벌로만은 안 되는 거는 맞아요. 네, 인간관계도 굉장히 중요하고 아이만의 그런 성향이나 태도도 굉장히 중요하고 협업심이라던가 인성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많이 작용을 하잖아요. 어쨌든 중고등학생 때 이 아이가 노력을 했는지 안 했는지 판가름은 대학교 간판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가 그 학교를 자기가 원하는 그 전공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물론 아이가 이제 앞으로 만들어가면 되겠지만 그 결과에 대한 감당은 아이가 스스로 해야 되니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다. 네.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건 그냥 매일 따뜻한 밥 지어주고 뭐 능력이 되면 좋은 교재 안겨다 주고, 하지만 결국 중학생 때부터는 사실 엄마의 손이 떠났다라고도 얘기를 했고, 그러면서 살짝 여전히 아이가 하기 싫어하는 분재시 채점도 이제 점점 슬슬 이제 스스로 해야 된다라고까지 이제 얹어가지고 <laughs> 아이랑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러면서 또 추가적으로 나눴던 얘기는 이거예요. 엄마 아빠는 아이가 어느 대학 무슨 과에 가기를 바라는 것이 1도 없다. 엄마는 여한이 없다. 엄마는 공부도 학위도 학력도 여한이 없다. 엄마는 열심히 살았고 엄마가 원하던 학교에 뭐 전공이든 무엇이든 들어갔었고 뭐 회사도 다니고 싶었던 회사들 다 충분히 다녀봤고 너희 아빠도 내 원하는 과에 뭐 물론 다 원하는 걸 다 쟁취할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어쨌든 뭐 차선책이든 무엇이든 간에 노력을 해서 여기까지 왔다. 그래서 각자가 희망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거로 만족하고 사는 거고 아이의 미래, 아이의 앞날은 내 스스로 개척하는 수밖에 없다. 예를 들어 과거에 이런 과가 되게 유명했다고 미래 너가 성장했을 때도 유망한 과라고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도 나눴어요. 사실 제가 전공이 컴퓨터 사이언스거든요.
근데 지금 한 20년 지났나요? 지금의 그런 컴퓨터 사이언스의 그 위치가 제가 졸업했을 당시에 그 컴퓨터 사이언스랑은 또 굉장히 다르거든요. 몸값이라던가 우대라던가 그런 것만 봤을 때 지금 뭔가 굉장히 핫하다고 아이가 나중에 미래 뭐 10년, 20년 후에도 핫하다는 보장은 없으니 이 모든 것은 부모가 조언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닌 것 같다. 그러하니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계속 끊임없이 고민하고 네, 생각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아무튼 그랬습니다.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뭔가 힘든 거에서 아이를 꺼내주고 싶다라기보다는 정말 이것이 맞는 교육 방침인가에 대해서 계속 다웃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가? 이렇게까지 바늘구멍에 우리 아이 또한 꼭 들어가야만 하는 것인가? 지금 아이가 굉장히 열심히 살고 있는데 더 열심히 하라고 감히 어떻게 말을 하겠는가? 물론 지금 뭐 미국이라던가 캐나다, 제가 아는 건 영어권 지역이니까 제가 어렸을 때 성장했을 때랑은 또 굉장히 분위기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장담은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아이가 만약에 뭐 예를 들어 유학을 갔을 때 너는 무조건 잘 될 거야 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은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뭐 더 쉬울 거야 라고도 절대 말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제가 믿는 건 그거예요. 아이가 노력을 하면 그거에 무조건적인 건 아니겠지만 아이가 노력한 거에 대한 보상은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는 게 영미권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냥 그 이유는 뭐 대학도 굉장히 많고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되게 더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여전히 들어요. 우리나라는 여전히 스카이, 뭐 인서울 이런 거로 첫 번째로 잣대를 대잖아요. 그런데 해외는 또 그렇지가 않으니까 그것으로부터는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 계속 second thought이 있었던 건데, 그리고 주변에 자꾸들 유학을 많이들 가서 저 역시 계속 고민을 하게 되었었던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결론은 저희 아이는 한국에서 뭔가를 하고 싶다고 지금은 그러네요. 공부는 아이가 하는 거지만 제가 옆에서 어떻게 서포트를 해줄까에 대해서 계속 끊임없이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비 중학생 아이를 둔 학부모로서, 부모로서 들었던 생각, 아이와의 대화 내용을 좀 공유해 봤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